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이 주최하는 하와이 건강 세미나가 지난 금요일 그리스도 연합 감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100여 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해 건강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은 LA를 본사로 두고 하와이를 포함해 전국 4곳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180여 명의 한국계 의사들과 1000여 명의 로컬 전문의로 구성돼 있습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은 25년간의 축적된 노하우와 하와이 한인 의사들과의 네트워크를 구성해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지사격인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을 지난 4월 정식 출범시켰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후원해 주시고 주최해 주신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아주 극소수 보내야 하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새로운 헬스 플랜으로 탄생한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이 하와이 한인 동포들을 위해 지난 금요일 그리스도 연합 감리교회에서 건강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지금 걸린 병이고 상당히 위험한 병이에요. 왜냐하면 뇌졸중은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이 첫 번째로 개최한 건강 세미나에는 내과 전문의 우강산 박사가 연사로 참여해 뇌졸중 예방과 치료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또 주위가 뱅뱅 돌고 그리고 어지러운 거. 그 왼쪽에는 뇌경색, 이게 혈관이 막히거나 아니면 터짐으로써 인해 예방 처리를 어떻게 하는가, 그게 참 중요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시 말해서
우강산 박사는 뇌졸중은 크게 뇌경색과 뇌출혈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 말하고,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혀 피가 안 통하는 것이며 뇌출혈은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로 인하여 뇌혈관이 터지는 것이라며 뇌졸중 구분에 대한 어르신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뇌졸중이란 두 가지가 있어요.
우강산 박사는 뇌졸중 증상으로는 환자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한쪽 팔다리가 갑자기 감각이 둔해지거나 균형이 잡히지 않아 보행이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은 우선적으로 그리스도 감리교에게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어 이유 없이 갑자기 심한 두통이 생기는가 하면 사물이 둘로 보이는 증상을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스도 감리교에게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우강산 박사는 그러면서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강조하고 이런 증상이 보일 경우 빨리 병원을 찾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만 한쪽으로 기울었죠. 질환 그리고 뇌동맥 폐색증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하여튼 운동, 그리고 그 예방 관리에 대해서 뭐 약 먹고 그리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예방입니다. 네. 결과를 초래합니다.
우강산 박사는 뇌졸중 예방법으로 고혈압과 당뇨 같은 노인성 질환을 잘 관리해야 하고 비만 예방을 위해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뇌 조직이 손상 되어 나타나는 신경 어젠다는 먼저 뇌졸중 심장에서 혈전을 통해서 나가고
한편 서울 메디컬 그룹 산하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 제시카 김 부사장은 건강은 치료보다 예방이 먼저라고 강조하고 사회공헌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향후 1년간 매달 한인 어르신들을 위한 의료상식 건강 세미나를 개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저는 다시 말하지만은 우강산 내과.